하토리 한조는 일본 봉건 시대의 전설적인 인물로 사무라이자 닌자로서 뛰어난 실력을 가진 것으로 유명하다. 그는 뛰어난 전략가이자 닌자 기술의 대가이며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충성스럽게 섬긴 인물로 높이 평가받는다. 일본 역사에서 중요한 순간에 그는 수호자이자 전략가로 활약하며 수백 명의 이가 닌자를 이끌고 도쿠가와의 세력을 강화하는 임무를 수행했다. 그의 충성심과 탁월한 창술, 첩보 능력은 그를 상징적인 인물로 만들었으며 무예와 기민함, 그리고 헌신을 겸비한 이상적인 사무라이의 모습을 구현했다. 일본의 산악지역에 위치한 이가 지방은 닌자의 예술과 훈련의 중심지였다. 울창한 숲과 험준한 지형을 갖춘 이가는 첩보, 게릴라 전술, 침투 기술을 훈련하고 완성하기에 완벽한 환경을 제공했다. 이곳은 은밀한 기술을 연마하는 가문과 일족들의 요새와도 같았으며 닌자로서의 기술과 비법은 엄격한 사제 관계 속에서 세대에 걸쳐 전수되었다. 다른 지역들이 봉건 영주들의 통치 아래 있었던 것과 달리 이가는 상대적인 자치권을 유지하는 지역 부족 구조에 의해 운영되었다. 이러한 자유 덕분에 이가의 닌자 공동체는 외부의 간섭 없이 자신들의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었으며 당시의 정치적 영향으로부터 자신들의 철학과 전통을 보호할 수 있었다. 하토리 한조는 바로 이 지역에서 태어나 엄격한 규율과 훈련 속에서 성장했다. 이는 미래의 전사이자 닌자 예술의 대가가 되기 위해 필수적인 요소였다. 사무라이의 전통과 닌자의 은신 기술이 결합된 명문 가문에서 태어난 한조는 철저한 감시 속에서 강도 높은 훈련을 받으며 자랐다. 그의 아버지 하토리 야스나가는 봉건 시대의 끊임없는 갈등과 불안정한 동맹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아들을 단련시키는 데 온 힘을 기울였다. 한조는 8살에 무술과 게릴라 전술을 익히기 시작했다. 그의 훈련에는 검과 창 사용뿐만 아니라 첩보 활동, 침투 작전, 그리고 교란 기술까지 포함되었으며 이는 그가 이가 산악지대에서 익힌 닌술의 중요한 요소였다. 그는 그림자 속에서 재빠르게 움직이는 법을 익히고 조용히 산과 성벽을 오르며 흔적 없이 강을 건너는 기술을 습득했다. 또한 주변 환경을 최대한 활용하여 자연 속에 완벽히 녹아드는 법을 배웠으며 결국 거의 보이지 않는 존재가 되었다. 닌자 대가들과 경험 많은 전사들의 지도 아래 한조는 닌술의 깊은 영역을 탐구해 나갔다. 닌술은 단순한 전투 기술이 아니라 변장, 침투, 그리고 자연을 활용한 전략을 아우르는 종합적인 예술이었다.
훈련은 가혹했다. 한조는 온종일 바위를 오르고 동굴을 탐험하며 그림자 속에서 조용하고 보이지 않게 움직이는 기술을 완벽하게 익혔다. 그는 바람의 울림부터 빛과 그림자의 변화까지 주변 환경의 모든 요소를 자신에게 유리하게 활용하는 법을 배웠다. 매일 밤 숲과 마을을 은밀하게 지나가는 훈련을 하며 움직임 하나하나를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도록 단련했다. 결국 그는 사람들이 가득 찬 방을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채 지나갈 수 있는 경지에 이르렀다. 전투 훈련 또한 혹독했다. 한조는 창, 검, 그리고 쿠나이와 같은 다양한 무기를 다루는 훈련을 받았다. 그는 숨겨진 무기를 사용하는 방법, 투척 무기를 정확하게 던지는 기술, 그리고 속도와 치명성을 중시하는 맨손 전투 기술을 익혔다. 그러나 더 큰 도전은 정신을 단련하는 것이었다. 닌술은 단순한 신체적인 힘이 아니라 상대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극도로 위험한 상황에서도 즉각적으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날카로운 두뇌를 요구했다. 한조는 죽음 앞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법을 배웠으며 이는 그를 가장 숙련된 전사들조차 두려워하게 만드는 강인한 정신력을 갖추게 했다. 전투훈련 외에도 한조는 변장과 위장 기술을 완벽하게 익혔다. 그는 평범한 농부나 떠돌이 승려, 심지어 상인으로까지 변신할 수 있도록 자세와 목소리의 톤, 심지어 억양까지 조절하는 법을 배웠다. 한조는 헨소주츠, 비안좌ং슈, 즉 변신술의 대가가 되어 임무의 필요에 따라 다양한 신분으로 변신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다. 또한 그는 익에서 약초와 독을 다루는 방법을 배웠으며 적대적인 지역에서도 외부의 보급 없이 며칠 동안 생존할 수 있는 기술을 익혔다. 익에서의 훈련이 절정에 달했을 때 한조는 성과 요새에 침투하는 전략을 배우기 시작했다. 그는 다른 훈련생들과 함께 요새화된 마을이나 사찰의 벽을 들키지 않고 넘는 임무를 맡았으며 이는 정밀한 등반 기술과 잠행 능력을 요구하는 훈련이었다. 한조는 때때로 몇 시간 동안 같은 자세로 움직이지 않으며 인내하며 적절한 순간을 기다려야 했다. 이러한 훈련을 통해 그는 인간의 한계를 시험하는 극도의 인내력을 길렀다. 하토리 한조는 그의 아버지 하토리 야스나가의 강한 영향 아래에서 성장했다. 야스나가는 이가 지역의 존경받는 지도자이자 높은 신분의 사무라이였다. 그는 검술과 군사 전술에 정통했을 뿐만 아니라 닌자의 은신과 첩보 기술에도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었다.
이러한 기술은 그가 하토리 가문 대대로 전해 내려온 비법을 계승하면서 터득한 것이었다. 야스나가는 단순한 아버지가 아니라 엄격하고 과묵한 스승이었다. 그의 말은 결코 헛되이 흘러가지 않았으며 한조에게 있어 그는 용기, 기량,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충성을 갖춘 이상적인 전사의 전형이었다. 어린 시절부터 야스나가는 한조에게 진정한 사무라이와 시노비로서 살아가는 데 필요한 가치인 충성과 규율을 가르쳤다. 그는 무예에서의 성공이 단순한 신체적 힘이 아니라 정신을 통제하고 마음을 날카로운 칼처럼 단련하는 데서 온다는 것을 일깨워 주었다. 야스나가의 가르침은 단순한 전투 기술을 넘어섰다. 그는 한조에게 세상을 예리하게 관찰하고 적의 움직임을 예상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을 기르라고 가르쳤다. 그것은 마치 강물처럼 고요하면서도 흐름에 따라 유연하게 적응하고 주변을 비추면서도 본래의 모습을 잃지 않는 태도를 의미했다. 또한 야스나가는 닌자로서 수행해야 할 어두운 임무를 대비하도록 한조를 단련시켰다. 때로는 살아남기 위해 그리고 충성을 맹세한 이를 지키기 위해 도덕적 가치를 희생해야 하는 순간이 온다는 것을 가르쳤다. 그는 전사가 맡은 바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어떤 역할이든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며 때로는 자신의 내면 깊은 곳의 어둠을 마주하고서도 승리를 쟁취해야 한다는 사실을 한조에게 심어주었다. 한조는 아버지를 통해 전쟁의 본질이 단순한 승리가 아닌 인내와 끈기, 그리고 겉으로 보이는 것 너머를 꿰뚫어 보는 능력에 있다는 것을 배웠다. 야스나가의 가르침은 한조에게 강한 목적의식을 심어주었다. 그는 아버지와 하토리 가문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성장했으며 뛰어난 실력과 충성을 갖춘 전사 가문의 후계자로서의 자부심을 지녔다. 야스나가의 지도 아래 한조는 단순한 전사가 아닌 하토리 가문이 추구하는 가치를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다. 그것은 명예와 지혜, 그리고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맡은 바 임무를 수행하는 그림자 전사의 모습이었다. 한조가 처음으로 전쟁을 접한 것은 숙련된 전사들과 함께한 작은 정찰 임무에서였다. 그는 그곳에서 인내, 관찰력, 그리고 은신기술에 대한 모든 교훈을 직접 체험하고 적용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그는 적의 움직임을 읽고 다음 행동을 예측하며 가장 적절한 순간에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다. 이 교훈은 그의 삶을 관통하는 철학이 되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한조는 비범한 기량과 강렬한 존재감으로 주목받는 인물이 되었으며 곧 전설이 될 운명을 지닌 청년으로 인정받기 시작했다. 한조의 윤영이는 결코 평범하지 않았다. 이 시기의 경험은 훗날 오니 한조 구이반장, 즉 유령처럼 보이지 않으며 두려움을 모르는 전사라는 그의 별명을 탄생시키는 기반이 되었다.